한 부녀가 화가 나서 들어오는데
우리 아버지 월급이 1년 동안 총 200만 원인 게 말이 돼요?
아가씨 흥분하지 말고 무슨 일이신지 말씀해 보세요.
제가 경상도에서 왔는데 우리 아버지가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고 계시더라고요.
그럴 리가 없어요. 저희 회사는 복리후생 좋고 중식 맛있기로 소문났는데요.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요.
흥분하지 마시고 상황부터 파악해 봅시다.
경비 아저씨가 안타까운 사연을 전하는데
저는 여기서 보안요원으로 1년 근무했는데 딱 한 번 월급을 받았어요. 그것도 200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너무 충격적이네요.
말단 직원이라 감히 항의도 못했어요. 어디 하소연할 데도 없고요.
월급은 혹시 김 부장이 직접 주던가요?
맞습니다. 그분이 저희 월급을 담당하셔서요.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당장 불러보겠습니다.
바로 그때 딸이 아버지에게 속삭였다.
아버지 이번에 월급 정산되면 저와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요.
대표님 부르셨어요?
경비원께 월급을 얼마나 드렸는지 확인 좀 해봐요.
3교대 근무라 매달 400만 원씩 빠짐없이 드렸습니다.
정말 확실한가요?
네, 당연하죠.
그런데 따님이 천리길 달려온 이유가 1년 동안 받은 월급이 고작 200만 원이라던데요.
말도 안 돼요.
당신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 사람들이 돈에 눈이 멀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이 일을 확실히 해명하세요.
결국 김 부장의 입에서 충격적인 진실이 쏟아졌다.
사실은 제가 얼마 전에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명품 시계를 갖고 싶다고 해서 그 돈으로 사줬어요.
남의 피땀 흘린 돈을 가로채서 남자친구한테 명품이나 사주다니.
사장님, 제가 잘못했어요. 다시는 이런 일 없을게요.
지금 당장 가로챈 돈 전부 갚으세요.
그런데 사장님, 그 돈을 다 써버려서 뭘로 갚죠?
오늘 안에 갚지 못하면 당장 해고입니다.
그때 아저씨가 깊숙이 고개를 숙이는데
회장님 죄송합니다. 괜한 소동을 피워서요.
사과할 사람은 접니다. 김 부장은 반드시 엄벌하겠습니다. 우선 2천만 원 받으세요. 회사에서 드리는 위로금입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오래오래 일해주세요. 어려운 일 있으면 바로 저한테 말씀하시고요.
갑질 직원 참교육하고 보안요원에게 2천만 원 기부한 수백억 회장님을 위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